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감리교회 9월 둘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내일부터 11일 수요일까지 3일간 멋있는 일꾼이 되자라는 주제로 한국 주문진 감리교회를 담임하시는 박삼열 목사님을 모시고 가을 부흥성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부흥성회 저녁 집회는 저녁 8시에 본당에서 모이고 새벽 집회는 5시 50분에 아펜젤러 예배당에서 모입니다. 이번 부흥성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가득하도록 기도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전도단에서 주관하는 독수리 예수 제자훈련학교가 오는 9월 15일 주일부터 6주간 매주 주일, 월요일, 화요일 저녁에 열립니다. 이번 제자훈련학교에 등록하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이정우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화요일부터 화요 예배를 다시 시작합니다. 함께 예배드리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언더우드 예배당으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9월 청장년부 예배가 이번 주 토요일 오후 6시에 웨슬리 예배당에서 있습니다. 차일드케어와 간단한 다과도 준비되오니 예배를 사모하시는 청장년부 가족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가스펠 프로젝트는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를 대상으로 기독교의 핵심 주제를 흥미있는 활동을 통해 배우는 프로그램입니다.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친구들과의 활동을 통하여 리더십을 배우게 되는 이 귀한 프로그램에 여러분의 자녀들을 초대합니다. 개강은 9월 13일이며 매주 금요일 저녁 7시 50분에 시작합니다. 따로 등록은 하시지 않아도 되며 당일에 오픈 그룹으로 진행됩니다. 남편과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모임인 유니게 클럽이 교육부에 자녀를 둔 모든 어머님들을 초대합니다. 등록은 오늘부터이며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에 모입니다. 등록 방법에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본교회에서 진행하는 주일 한글 학교가 오늘 개강을 하고 반편성 배치고사를 갖습니다. 자녀들의 배치고사 장소는 본관 206호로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고 오늘 오후 1시 30분에 시작합니다. 브니엘 성가대 모임이 오늘 오후 1시 20분에 성가대 연습실에서 있습니다. 브니엘 성가대원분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헌금을 하실 때 헌금 봉투에 이름을 정확히 적어주시고 헌금 금액을 명시하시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헌금하시는 정확한 금액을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성철 담임 목사님께서는 오늘까지 시카고 레이크뷰 언약교회에서 부흥회를 인도하십니다. 은혜 가운데 부흥회를 잘 마치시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담임 목사님을 위해 중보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새벽 이슬 찬양선교단. 교육부의 어린이 성가대와 뮤지컬팀이 보다 효과적인 사역을 위해 새벽 이슬 찬양선교단으로 연합하였습니다.
노래는 아무튼 내가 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걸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게 좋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찬양 부르고.
새롭게 탄생한 새벽 이슬 선교단에서 새로운 팀원을 모집합니다. 2학년에서 12학년까지를 대상으로 하며 관심 있는 부모님들을 사역 설명회에 초대합니다.
친구들아 같이 함께 와서 하나님께 즐겁게 찬양 같이 했으면 좋겠어.
이상 달라스 중앙연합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한 주간도 복음을 살아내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복음을 살아내자.